궁금한 모든 것을 물어보세요. 명쾌상쾌한 정보뉴스 신규철 TV 소문의 진실 이영민입니다. 요즘 없어서 못 판다는 강아지 구충제 이야기 들어보셨죠? 강아지 구충제가 항암 치료제로 둔갑하게 된 건 지난 9월 말기 폐암으로 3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미국의 조 티펜스 씨가 동물용 구충제 펜벤다졸을 먹고 완치 판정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공개되면서죠. 지금 유튜브에는 이 약을 복용한다는 전 세계 다양한 사람들의 후기가 나오고 있고, 펜벤다졸의 항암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증거한다는 증거 자료까지 제시되고 있죠. 국내 말기 암 환자들 중 상당수도 최후의 방법이라며 동물 구충제 복용을 시작했는데요. 특히 폐암 말기로 알려진 개그맨 김철민 씨가 동참하면서 그 선택을 응원하는 사람들도 늘어났습니다. 하지만 식약처와 대한암학회에서는 이를 경고하고 있는데요. 표준 처방이 없는 이 약을 고용량으로 장기간 투여했을 때는 혈액과 신경, 간에까지 심각한 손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물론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항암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사람에게 어떤 안전성이나 유효성이 입증되지 못했고, 개발 후 지금까지 40년 동안이나 동물에만 사용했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안전성은 아무것도 없다는 게 문제죠. 말기 암 환자분들의 안타까운 상황은 마음이 아프지만 이로 인해 더 큰 고통이 찾아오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. 누구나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획기적인 치료법이 어서 빨리 개발되길 바라봅니다.